안녕하세요, 스마트캠핑입니다. 우리가 캠핑카를 살 때 삼 밴, 오 밴, 그 다음에 투어러, 스타렉스, 스타리아 기준으로 뭐 승합, 어쨌든 삼 밴, 오 밴, 라운지 이렇게 있는데, 과연 어떤 캠핑카로 사서 꾸며야지 좀 가성비 좋고 뭐 만족감을 줄 수 있을까요? 일단은 제가 그 삼 밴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오 밴하고 삼 밴하고 또 다른데, 아, 좆됐어요 진짜 형님들. 삼 밴은 정말 사면 안 됩니다. 삼 밴은 삼 밴 사갖고 왔는데 지금 안에 이제 보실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안쪽을 한번 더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스타리아 삼 밴입니다. 삼 밴. 스타리아 삼 밴인데 삼 밴을 그냥 이제 이 뭐 우리 흔히 깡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깡통인데 이 깡통에서 그냥 이제 그 철판 옆에 엠보싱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트립을 전부 사서 붙이는데, 트립을 사서 붙인다고 해서 일이 간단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일단 격벽 제거 하는데 격벽 제거하고 나서도 그 마감을 또 쳐줘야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이 뒤쪽, 어, 승합이랑 다르게 다 텅텅 비어 있죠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, 어, 지금 이 철판 쪽 이쪽이 다 텅텅 비어 있고 양쪽도 비어 있습니다. 근데 오 밴, 삼 밴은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은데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, 음, 삼 밴은 추가적으로 부품이 더 들어갑니다. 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부품은 또 제가 앞쪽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밴 자체가 굉장히 어둡습니다. 어둡고, 어, 일단 이 천장은 전부 다 새로 해야 되고요. 천장 새로 해야 되고, 우리 흔히 뭐 A pillar, 어, A pillar, B pillar, C pillar, D pillar 이렇게 나가는데, 어, 일단 삼 밴은 이 B 필러도 새로 돈 주고 사야 됩니다. 오 밴은 C, D만 하면 되는데 삼 번, 삼 밴은 여기도 돈 주고 사야 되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바닥 발판, 발판도 맞지가 않아요. 발판도 바꿔야 됩니다. 발판도 바꿔야 되고, 그리고 이 레일, 어, 멀티시트를 넣기 위한 이 레일도 돈 주고 사야 되고, 여기서 끝이 아니고 요번에 몰랐던 건데 저희 오 밴은 이제 하다 보니까 바닥 레일 추가로 사야 되죠. 필러 사야 되죠. 천장 다 사야 되죠. 천장도 전체 다 사야 됩니다. 천장. 천장이 제일 비싸요. 천장 다 사야 되고, 필러 사야 되고, 그리고 가장 큰 실수. 아, 여기 원래 이제 삼 밴은 부직포 들어가지 않습니까? 부직포만. 지금 부직포 뜯어낸 건데, <laughs> 이 도어 트립을 또 사야 됩니다. 도어 트립. 이거만 하면 안 되잖아요. honeycomb 블라인드도 붙여야 되고, 그러니까 도어 트립도 사야 된다는 거. 그러면 도어 트립 붙였을 때 어떻게 되냐면, 도어 트립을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. 지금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실 텐데, 자, 제가 문을 좀 열었는데, 도어 트립을 붙이시면 이렇게 순정처럼 됩니다. 승합, 오밴 뭐 이런 느낌처럼 도어 트립 있으면 깔끔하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품을 다 사서 붙이면 승합처럼 변신이 됩니다. 그 일련의 과정들이 좀 힘든 것 뿐이죠. 그래서 이왕 만약에 스타리아 밴을 사서 캠핑카로 꾸미신다 그러시면 오밴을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오밴. 뭐 승합 사면은 속도 제한 있고, 그렇죠. 오밴은 속도 제한 없죠. 이종 운전 가능하죠. 그, 그런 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오밴을 사시면 부품값이 좀 적게 든다. 삼 밴은 부품값이 조금 더, 더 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삼 밴, 오밴은 기본적으로 이 트립이 사람이 앉는 자리가 이제 이 열까지 사람이 앉는 자리다 보니까 이 트립들이 있어요. 근데 삼 밴은 이렇게 지금 아무 트립이 없죠. 여기에 부직포 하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생뚱맞고 휑하죠. 그래서 사실 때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가지고 오밴 살까 삼 밴 살까 고민하신다 그러면은 오밴을 사셔야지 재료비가 조금 적게 든다 라는 거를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은 투어러 뭐 이제 승합 사시는 거는 취향의 차이입니다. 내가 사륜구동을 사야 되겠다 그러면 투어러밖에 안 나오니까 투어러 사셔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나는 뭐 승합으로 사시겠다 그러면 승합 사셔도 돼요. 하지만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, 투어러 사셔서 개조하시는 것보다 오밴 사서 개조하시는 게 부품값이라든지 이런 거를 대비해 놓고 봤을 때 훨씬 더 저렴합니다. 투어러 사는 것보다. 그거는 확실합니다. 이 바닥도 어쨌든 마감을 다 해줘야 되고, 마감해줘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. 하지만 이런 것은 저희가 다 합니다. 여러분께서는, 형님들께서는 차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. 그러면 승합처럼 멋있게 이렇게 전부 쇳덩어리도 보이지도 않고 플라스틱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완벽하게 저희가 승합처럼 만들어 드립니다. 그리고 승합처럼 만들어 드리는 게 끝이 아니고 이쁘게 만들어 드립니다. 자, 캠핑카 어때요? 이뻐야 되잖아요. 어쨌든 마감은 저희 전문이니까 걱정 마시고 차 갖고 오시면 오밴으로 갖고 오시거나 승합으로 갖고 오시면 이쁘게 만들어 드립니다. 하지만 삼 밴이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게 있다 그러시면 삼 밴 가지고 오십시오. 부품 사면 되죠. 자, 오늘 같이 어, 캠핑카 스타리아 꾸밀 때 어떤 걸로 사야 되는지 알려드렸고요. 어, 이 차는 뭐 워낙 옵션이 좋으니까 그걸 감안하고 저희가 삼 밴을 또 해봐야지 어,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영상 많이 보셔서 헷갈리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